주여, 오늘도 저희 모두가 주님의 긍휼 가운데에서 부족함은 주께서 채워주시고 충만하고 풍성함은 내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주께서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 안에서 주와 같은 생명의 삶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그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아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들께서는 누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오늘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하늘에 쌓아둔 복된 소망을 갖고 사는 삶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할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님께 감사드리는 자들, 이와 같은 사람들은 능력자입니다. 어떠한 능력이 이들을 기도하게 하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쉬지 않고 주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내 이웃과 내 가난한 성도들을 내 몸보다 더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들에게는 어떠한 능력이 있을까요? 어떠한 사랑이 있을까요? 어떠한 믿음으로 이와 같은 자들이 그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은 인간적인 육신이 사용하고자 하는 자신들의 능력이 아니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행사하는 능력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능력의 한계가 있습니다. 먹고 자고 육신적인 정욕을 탐하는 그 능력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을 가지고 있는 그 소망의 주인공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는 그 능력은 무한한, 측량할 수 없는 충만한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가 없지만 주님은 사랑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도 주님께서는 사랑하시고 이 세상에 비천한 가난과 모든 질병과 이 세상에 악한 죄와 사망이 있는 것까지도 주님은 다 감당하시는 그 능력의 소유자는 영원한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용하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자신의 능력이라고 여러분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께 감사하고 기도드려서 우리의 믿음을 확정시킬 수 있는 복음의 진리 앞에서 추하고 부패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힘써갖고 살아있는 이 세상으로부터 흠과 책망받을 일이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로서 날마다 나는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으로 주님을 기쁘게 하고 주께서는 기뻐하시는 그 감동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 내가 원하고자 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내시고자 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사할 수 있는 주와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은 영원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재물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헌금으로도 만족케 할 수 있지만은 진정 우리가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같은 삶을 살면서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 존재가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그 소망을 하늘에 우리 모두 쌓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열납하실 때 만족하시는 하늘에 쌓아둔 소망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